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성경 이백오십이 면에 있는 로마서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새벽 성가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주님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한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며 아뢰 줄을 모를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 앞에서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했어요. 아니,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는데 에서가 뭔 잘못을 했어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 미워했어. 그러면은 그 미워했는데 에서가 뭐 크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냥도 다니고 그래서 맛있는 고기 잡아 이제 어 그걸 잡아다가 어 엄마에게 주고 또 음식해서 가족끼리 나눠 먹고 했는데 뭔 잘못을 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앞서 봤던 것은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마음대로라면은 우리는, 인간은 그 처분에 따라서 우리가 사랑받을 수도 있고 우리가 버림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의문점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뭐 그런 힘도 없고 우리의 결정도 할 수 없고 우리의 권한도 없다면은, 아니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처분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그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 잘못이 하나님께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예? 오늘 말씀에 그렇게 질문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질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셨는데, 아니 그러면 그 잘못이 있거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것 하나님 책임 아니에요? 예? 아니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신 하나님이 아 우리를 힘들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문제 가운데 있게 했다라는 자체가 그건 책임은 하나님께 있지 않느냐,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구 절 말씀에 혹 내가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럼 허물이 있느냐? 사도 바울이 그러는 거죠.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허물이 하나님께 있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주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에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찌 허물하시느냐? 하나님이 어찌 그것에 대해서 그런 잘못이 있고 하나님께 불의가 있겠느냐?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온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온 역사에 관여하시고 주장하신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힘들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괴롭지도 않게 그렇게 하실 수 없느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것은 뭐냐면 유대인들의 생각에 그것이 잘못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사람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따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따진다는 건 뭐겠어요? 내 주장 그리고 내가 옳, 옳은 것을 상대편에게 그것을 인지시키고 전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싸움할 때 우리의 주장을 할 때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따진다고 그러잖아요. 예? 물론 이렇게 뭐 바지가 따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말로 우리가 질문하고 그리고 묻는 것을 따져 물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할례 받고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기에 우리는 당연히 구원받을 수 있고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민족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는 자동 구원이다. 왜냐? 우리는 할례 받았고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그 구원에 달려 있다. 너희들이 그것에 대해서 따져 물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첫 번째, 그래서 첫 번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우리가 창조주께 따질 수 있느냐 이 이야기예요. 이십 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여기서 이 사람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원어 성경에 보면은 오 사람아 이렇게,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말을 하는데 그 답답한 심정을 이렇게 담아서 아이 답답한 사람아 이런 의미로 감탄사 이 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제 개역개정에는 이 사람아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는데 이 오 사람아 하면서 이 기록을 감탄사를 넣은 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의 답답한 심정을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내가 그렇게 그냥 구원받는 게 아니라니까.
유대인이라고 구원받는 게 아니야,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그것을, 아니 우리가 왜 구원을 못 받아? 이것을 어떻게 따져 물을 수 있느냐 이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 만든 창조주께 우리 피조물이 어떻게 따져 물을 수 있느냐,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창조주께 따질 수 있느냐, 이것을 사도 바울이 묻는 것이죠. 따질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그것을 질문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종이 비행기를 이렇게 접고 또 이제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날리기도 합니다. 종이 비행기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종이 비행기 뭐 제비, 제비 종이 비행기도 있고, 또 그냥 이 우리가 깔때기처럼 생긴 로켓 종이 비행기도 있고, 이 종이 비행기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러면은 친구들끼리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날리면은 이렇게 막 날아가면은 누가 오래 떠 있는가 이런 이제 시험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실이 이제 언덕 위에 있다 보니까는 삼 층에 있어도 엄청 한 칠 층, 팔 층 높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종이 비행기를 날리면은 이게 친구들끼리 만들어서 탁 날리면은 종이 비행기가 빙글빙글 돌면서 오랫동안 날렸어요. 그런데 어느 친구가 만든 종이 비행기는 날아가다가 꼬꾸라져. 그러면은 이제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날리다가 그냥 그 종이 비행기를 어떤 때는 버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또 교실에서 날려보다가 잘 날르면 그걸 가지고 이제 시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맞는 거예요. 아무데나 종이 비행기를 날리다 보니까. 뭐 쓸데없이 맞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이 비행기 날린 놈 나와 그러면 우리 선생님, 뭐 죄송하지만 이제 우리 선생님, 그 선생님 별명이 이렇게 개고기였는데 나와 그래가지고 이제 몽둥이로 이제 때리면은 누가 종이 비행기 밖에다 날려가지고 여기다 버렸어 막 이러면서 맞기도 하죠. 참 우리 선생님 그것도 이해 못하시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그 종이 비행기 버리면 누가 줍겠어요? 예? 누가를 주워야 되니까. 그런데 종이 비행기를 날리다가 교실에서 테스트를 해보는데 이 종이 비행기가 잘 안 날라. 그러면 종이 비행기를 다시 풀러서 다시 접거나 아니면 찢어버리고 더 나은 종이를 사용해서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종이 비행기가, 야 김바울, 네가 어떻게 조-, 나를 구겨버려? 아니 나를 찢어버려? 그럴 때 우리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종이 비행기님 그러면서 우리가 그 종이 비행기에게 다시 우리가 뭐 사죄하거나 내가 가서 보관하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창조주의 권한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따져 물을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내가 만든 종이 비행기에 대해서 그 만든 자의 그 권한에 대해서 종이 비행기가 어떻게 따질 수 있겠냐는 거예요. 따질 수 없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을 구원자와 죄인에 대한 그런 관점에서 창조자와 그리고 피조물의 관점으로 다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전에 본문에서는 구원자와 죄인에 대해서 그것을 관점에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 지금 이 본문에서는 이것을 만든 사람이 어찌 그 지음받은 그것 우리가 피조물이 그것에 대해서 따져 물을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피조물이 왈가왈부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우리가 따져 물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오늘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 창조주께 피조물이 따질 수 있느냐, 이 이야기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토기장이 비유를 들면서 토기장이께 따질 수 있느냐. 이십일 절 말씀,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토기장이 비유를 들면서 물론 어느 성경학자들은 이것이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한다는 것이 어, 어, 적절하지 않다, 이런 어, 주장을 피는 성경학자도 있지만은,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토기장이를 비유하면서 진흙 한 덩이를, 인간을 천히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진흙 한 덩이의 존재. 그러나 분명한 것은 창세기에 인간의 재질이 무엇인가, 이것을 사도 바울은 염두에 두고 이렇게 비유를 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인간이 만들어진 재질이 흙이기 때문에 이 토기장이 비유를 들면서 흙 한 덩이의 비유를 든 것이죠. 그러면서 이사야의 말씀을 아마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 말씀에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아마 생각하며 사도 바울이 토기장이 이 비유를 들었을 것입니다. 이 토기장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사랑과 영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장면 생각나나요? 데, 데비, 데미 무언가요? 데비, 데비, 그리고 그 남자 배우가 누구였더라? 하여튼 스트리트, 아이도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이 사랑과 영혼 장면에 보면은 이 물레돌에 그 진흙을 이겨서 이게 이, 어, 그릇을 만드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다 안 보셨나 봐요. 예, 저는 문화생활을 즐기기 때문에 그 영화를 보는데 전부 우리가 영화를 제가 이렇게 보는데 다 남자 여자 이렇게 쌍쌍이 앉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저는 어, 그때 사귀던 누구와 갔냐면 우리 남자친구, 우리 반, 반 친구였던 우리 박재한 그 친구하고 갔어요. 다 영화를 보는 자세가 우리와는 달라요. 우리는 다 앉아서 보는데 다 쌍쌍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보고. <laughs> 그래서 우리가 그때 그 얘기를 했어요. 친구한테. 아유, 여자친구 없는 우리는 서러워서 어떻게 살겠냐. 다 쌍쌍이 왔는데 우리는 너랑 나랑 왔냐. 그러니까는 내가 할 소리야. 너하고 내가 온 게 참 내가 처량하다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나 나나 뭐 피차 똑같이 뭐 막 이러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와이프를 좀 일찍 만났더라면은 참 그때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을 제가 고민을 이렇게 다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그 영화를 못 봤을 겁니다. 영화, 영화관 가는 걸 참 아까워하기 때문에 아마 그 영화를 못 봤겠죠. 그나마 다행히 우리 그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영화를 봤구나. 그런데 그 빚을 이렇게 빚으면서 사랑과 영혼 그 장면을 보면은 이 물레돌에 이게를 가는데 뒤에서 그 패트릭 스웨이지인가요? 그 남자친구가 데미 무어를 다 뒤에서 끌어안 이제 back hug를 하면서 같이 이걸 빚어요. 같이 빚이는데 싹 빚이다가 이렇게 하니까는 그 뒤에 남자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끌어안으면서 이 물레돌에 있는 이 그릇이 막 일그러져요. 막 일그러지면서 그때 이제 둘이 이제 그 사랑하는 장면을 볼 때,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아, 이 빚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게 소중하게 잘 빚었을까. 분명히 부부가 빚었으면 아마 이게 일그러지고 찌그러졌을 텐데, 우리가 토기장이의 그 하나님의 창조물로 우리가 빚어진 그릇이라면 분명히 소중한 그릇이구나. 우리가 이 그릇이 소중하다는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것, 우리가 지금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귀하게 만든 그릇인가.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시고 있는, 그리고 우리 모든 예뜰 성도님들은 귀하게 창조된 그릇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빚어진 그릇이라는 겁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비유하면서 귀, 오늘 말씀에 보면 귀하게 쓸 그릇과 그리고 천히 쓸 그릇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다 귀하게 사용하지 천하게 쓰는 그릇을 왜 만들었을까 이 생각해 볼 때, 분명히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유다를 생각할 수 있어요. 예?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았지만은, 그러나 가룟 유다는 결국은 귀하게 사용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넘기며 우리가 생각할 때 나쁜 사람으로 기억되고 생각되는 그런 그릇으로 쓰임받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 잘못이 있느냐? 우리는 그렇게 물을 수 있지만은 잘못이 없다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마음을 주셨지만은 우리의 욕심과 그리고 우리 안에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을 담아두는 그릇으로 사용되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욕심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그런 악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면은 그 그릇은 천하게 쓰이는 그릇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는 그릇과 천하게 쓰는 그릇이 분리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주로 쓰는 그릇이 손님이 왔을 때 사용하는 그릇과 그리고 우리 가족끼리 쓰는 그릇이 달라요. 예? 제가 이렇게 우리, 우리 음식을 차릴 때 되면은 새 그릇을 꺼내놓잖아요. 분명히 불호령이 나와요. 왜 그렇겠어요? 왜 그 그릇을 꺼냈냐는 거예요. 예? 제가 그 생각할 때 제 마음 가운데 야, 그렇구나. 내가 야단 맞을 짓을 했구나. 이 귀한 이 김바울을 꺼냈구나. 이광수 장로님. 우리 어, 늘 그래도 어, 절대 어, 만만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사랑하고 그리고 항상 어, 늘 어, 저에게 커피도 잘 사주시죠. 그리고 항상 따뜻한 말도 잘해주죠. 그리고 가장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실수를 하더라도 용납하고 이해해 주실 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그릇을 이 그릇과 저 그릇을 사용할 때 분명히 그 그릇에 용도가 있듯이 하나님께서 그런데 그 그릇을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에서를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장자로 만들었지만은 그 장자권을 소홀히 여긴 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역사 가운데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보다 세상의 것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 이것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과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고이 간직하고 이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 그릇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려고 창조한 그릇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 귀한 그릇이구나. 지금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시각에서 관점에서 바라보는 우리를 바라보는 시각은 절대 우리가 귀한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냥 아이고 어? 저렇게 그냥 힘들게 살아갈까? 아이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도 왜 저렇게 매일 어려움밖에 없을까? 그러나 가장 빛나고 좋은 고려청자와 백자는 가장 그 적당한 뜨거운 불에 그 연단과 시련을 견뎌낸 그릇이라는 거예요.
그런 과정이 없는 그릇은 빛을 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만든 그릇을 귀하게 사용할 때에는 그 연단과 불의 시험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빛을 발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는 거예요. 에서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귀한 그 장자권을 그냥 소홀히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그 장자권에 대해서 장자는 아니지만 그 장자권을 사모한 거예요. 예? 그것을 갖고자 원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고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그 잘못이 하나님께 있느냐 이 이야기할 때 우리 안에 선생님한테 매맞은 이유를 선생님한테 찾는 것이 아니라 나한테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또한 우리가 생각할 때 부르신 자께 따질 수 있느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이 그릇은 우리니, 이 그릇이 바로 우리라는 것이죠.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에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따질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만 따라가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이렇게 창조했습니까? 하나님께 따져 묻기 전에 내가 주님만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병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이 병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 입술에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병마로부터 하나님 영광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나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가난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런 괴로움을 주셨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을 주셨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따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내가 의지하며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아골골짜기라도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영광을 위하여 내가 끝까지 하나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럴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듀나미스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니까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들어 주실 때 그 불 가운데서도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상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어요. 인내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이것도 통과할 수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감당할 시험만을 주시는데 그것을 이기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없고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그릇 안에 욕심만 드득드득하고 가득가득하다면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못 견디는 것이죠. 우리가 결국은 원망하고 저주하고 떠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다 멀리했던 것처럼 성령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의 부르심, 그 이 그릇은 긍휼의 그릇, 그 긍휼의 그릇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의미가 창세 전에 이 온 우주를 만들기 전에 우리 각 사람 인간 김바울을 만들면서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시고 이 그릇을 준비하셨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 긍휼의 그릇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는 거예요. 이 부르심은 그때부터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만들고 계획하고 그리고 이 집안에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믿음을 갖게 하고, 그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우리가 지금 은혜 가운데 있는가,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우리가 힘든 것이 아니라 지금 얼마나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합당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선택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셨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시며 또한 끝까지 시선을 놓지 않으시며 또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 그 손을 쉬지 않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모든 병마로부터, 모든 악한 세력으로부터, 모든 어려운 상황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